안녕하세요, 여러분. 2022학년도 2학기 온라인 언어문화 교류회 오리엔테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 오리엔테이션의 사회를 맡게 된 상명대학교 한국언어문화전공 성가은이라고 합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교수님과 학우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2022학년도 2학기 온라인 언어문화 교류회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행사에 들어가기 전 짧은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모두 카메라를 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됐습니다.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명대학교와 대만 국립정치대학교 그리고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가 함께하는 이번 언어문화 교류회 오리엔테이션은 최대 1시간 정도 진행될 예정이며 개회식을 시작으로 교원 인사, 2022년 1학기 언어문화 교류회 성과 우수자 발표, 참여 인원 소개, 운영 방식 및 조 구성 안내, 폐회식 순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럼 먼저 각 학교 교수님들의 교원 인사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만 정치대학교의 한국어문학과 교수님이신 임유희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임입니다. 예, 환영사 그런 거 해야 되나요? <laughs> 예, 모든 학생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서로의 문화나 뭐 그 언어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 한국어문학과 교수님이신 에흐트샴 후세인 교수님이셨는데요. 안타깝게도 아직 자리해 주시지 않아서 상명대학교 한국언어문화전공 교수님이신 이희영 교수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1학기에 이어서 2학기에도 이런 행사를 하게 돼가지고 상당히 좀 반갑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대만 국립정치대학교뿐만 아니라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 한국언어 및 문화학과 학생들까지 함께 할 수가 있어서 좀 더 뜻깊은 그런 자리가 아닌가 싶고요. 아직 이렇게 에흐트샴 후세인 선생님께서 이제 사정이 있으신지 아직 접속을 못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대신 또 해서 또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 학생들도 환영하고요. 또 대만 국립정치대학교 학생들도 환영합니다. 앞으로는 이제 이 시간 이후로 이제 여러분들의 시간이 될 텐데요. 서로 간에 아직 얼굴은 익숙하지 않지만 나중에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개회식 및 교원 인사였습니다. 다음으로는 2022년 1학기 언어문화 교류회 성과 우수자 발표가 있겠습니다. 발표는 지난 학기 언어문화 교류회 성과 보고회에서 1등을 차지한 진주화 장진팀이 맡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예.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1학기 때 언어문화 교류회를 진행했던 성과를 발표할 상명대학교 한국언어문화전공 3학년 진주화입니다. 저의 파트너는 대만의 국립정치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장징 씨이고 약 2달간 교류회를 진행했습니다. 발표의 순서는 진행 방식, 진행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어문화 교류회를 하면서 느꼈던 저와 장징 씨의 각자의 소감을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와 장징 씨는 한 번 교류회를 진행할 때 1시간에서 1시간 30분의 시간을 두고 주회 2회씩 진행을 했습니다. 교류회를 할 때마다 구글 미트를 통해 각자 준비해온 PPT를 가지고 프레젠테이션을 했고, 궁금했던 것 위주로 한 주마다 주제를 정해 각국의 문화를 소개하는 방향으로 교류를 진행했습니다. 진행 과정으로는 먼저 PPT를 통한 프레젠테이션을 한 후에 발표를 들으면서 난 생각이나 궁금증, 또한 발표의 주제와 관련된 내용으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국의 명절을 주제로 한 발표를 할 때 한국에는 시월드 명절 증후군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명절에 스트레스를 받는 아내들이 많아요 라고 말을 했었는데, 발표가 끝나고 나서 장진 씨가 82년생 김지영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는데 발표를 들으면서 그 영화가 떠올랐어요 라는 식으로 관련된 내용을 거리낌 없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발표도 하고 이야기도 충분히 나누고 나면 그 다음에 교류일지를 작성했습니다. 오른쪽에 첨부된 사진이 저희가 작성한 교류일지의 일부인데 이와 같이 모임 일시, 진행 방식, 참가 인원, 모임 내용을 작성하고 활동 사진을 첨부하는 등 교수님께서 주신 양식에 맞춰서 그날그날 함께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서는 다음 시간에 나눌 주제를 선정했는데 주제는 하고 싶은 것, 듣고 싶은 것 위주로 자유롭게 의견을 내면서 정했습니다.
저희가 진행했던 주제를 말씀드리면 1주차 때는 한국의 드라마와 대만의 설날, 2주차 때는 한국의 놀이와 음식과 대만의 놀이와 음식, 3주차에는 한국의 미신과 금기와 대만의 미신과 금기, 4주차에는 한국의 명절과 대만의 명절, 5주차에는 한국의 추천 명소와 대만의 명소, 6주차에는 한국의 전래동화와 대만의 전래동화, 7주차에는 한국에서 최초로 발명된 발명품과 대만의 발명품과 독특한 생활용품, 마지막으로 8주차에는 한국인의 독특한 생활문화와 장징 씨의 고향인 펑후에 대해 소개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감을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장징 씨의 발표를 들을 때마다 아시아권 국가는 비슷한 문화를 기반으로 발전해 왔음을 몸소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미신과 금기를 주제로 교류회를 진행할 때 한국에는 밥그릇에 숟가락을 일자로 꽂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 있다고 소개를 했었는데 장징 씨가 대만에는 젓가락을 일자로 꽂으면 안 된다는 말이 있어요 라고 해서 놀랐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문화를 알려주는 과정이 저와 잘 맞는 활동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른 나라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자신의 나라의 문화를 나누는 과정이 서로를 더 연결하는 느낌을 들게 해주었고 문화를 알려주기 위해 공부하는 과정도 즐거웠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교류회를 통해 좋은 사람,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아직까지도 간간히 연락도 주고받고 선물도 주고받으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교류회를 생각할 때마다 매번 신청하기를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장징 씨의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치대학교 한국어문화과 3학년 장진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제 소감을 나누겠습니다. 아까 조아 씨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팀은 주로 PPT로 진행했는데 지난번에 법학기 성과 발표회에 참여하고 보니 영상으로 진행하는 팀도 있고 그냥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활동의 진행 방식은 정말 매우 자유롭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어로 대만 문화를 소개해야 해서 처음에는 어려움을 좀 겪었던 것 같습니다. 대만에만 있는 것을 한국어로 번역하는 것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 활동을 하다 보니 점점 익숙해지고 재미도 많이 느껴졌습니다. 지금 제 한국어 말하기도 아직 너무 서투르지만 그때 제 한국어 말하기가 더욱 서툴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아주 간단한 단어와 문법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상대방이 꼭 잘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때 제 파트너 조아 씨는 한국 드라마부터 한국인의 독특한 생활 문화까지 다양하고 재미있는 내용을 다 소개해 주었습니다. 저는 대만의 설날, 제 고향 봉후 등 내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제일 인상적이었던 주제는 바로 한국인의 독특한 생활 문화입니다. 뭐든지 빨리빨리 하거나 몰라고서 대답하거나 말 시작하기 전에 아니를 붙인다 등 정말 재미있는 내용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조아 씨의 한국 출전 명소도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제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경주, 경복궁, 부산 해운대 등 여러 가지 명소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때 이런 소개를 들으니까 정말 한국에 가고 싶다는 마음이 훨씬 더 커졌습니다. 제가 이번 학기엔 한국으로 유학을 와서 이 명소들에 모두 가보고 싶습니다. 조아 씨가 소개해 주신 여러 가지 한국 음식들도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정말 뭐든지 빨리빨리 하는 것 같습니다. 지하철을 탈 때 아주 빠르게 걷는 사람도 있고 그냥 빨리 갈아타기 위해 뛰는 사람도 많이 봤습니다. 신기하면서도 재미있다고 느껴졌습니다. 이 활동 덕분에 한국 문화도 깊이 이해하고 한국 친구도 사귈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제 유학 생활에도 도움이 많이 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매우 소중하고 특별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네, 그럼 이상 저희 언어문화 교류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PPT 보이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멋진 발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난 학기 성과 우수자이셨던 진주와 장진팀이 직접 발표해 주신 덕분에 이번 온라인 언어 문화 교류회에 참여하는 학우들 또한 많은 도움과 응원을 받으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언어문화 교류회 참여 인원 소개 시간입니다. 먼저 대만 국립정치대학교 한국어문학과 임유희 교수님께서 대만 국립정치대학교의 참여 인원을 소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에 참여 학생이 한 9명 정도가 됐는데요. 그럼 제가 대학원생도 있고 학부생도 있는데 일단 대학원생을 소개하면서 제가 이름을 부르면은 간단하게 자기 인사 아니면은 그냥 안녕하세요라고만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대학원생 3명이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이제 한 명이 알바 때문에 이제 못 오고 2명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명이 두심이 학생, 두스웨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도세미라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양사 학생.
안녕하세요. 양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두 분이 정말 한국어 너무 잘하시고요. 그래서 그 상명대 학생하고 언어 교환, 그 언어 문화 교류할 때는 아주 많은 그 가르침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학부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학과 학생이 이번에 한 4명이 참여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복수 전공학생이 2명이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한국어 어문학과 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5학년 학생 정우동 학생, 정유동, 정우동 학생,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황운훈 학생, 황윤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황운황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했습니다.
예, 황운훈 학생도 지난 학기에 제가 강의를 한 그 중급 한국어 수업에서도 열심히 배웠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좋은 성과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네 번째는 노정 학생, 노징.
안녕하세요. 저는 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노정 학생도 다음 학기에 성균관 대학교로 이제 교환학생으로 갈 예정입니다. 예, 그럼 나머지는 허영유 학생, 혹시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요. 허영유 학생.
안녕하세요. 저는 허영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러면 그 이제 복수 전공으로 한국학과에 지금 와 있는 학생 두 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명이 정문요 학생, 정문유.
안녕하세요. 정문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한 명이 더 추가로 이제 유순원 학생, 려준현.
네, 안녕하세요. 윤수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아주 우수한 학생들이 이번에 그 활동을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그래서 서로가 더 그 서로의 문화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 참여 인원 소개입니다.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의 경우 교수님께서 불참하신 관계로 제가 대신 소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성함을 말씀드리면 마이크를 끄셔서 간단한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 수마일 파티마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키스탄의 나말대학교 학교에서 한국어를 전공하고 있는 쉬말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 와지하 만수른 님이십니다. 참석을 하시지 않으신 것 같아서 다음으로 넘어가
아니, 참석은 하셨는데 지금 마이크가 잠깐 안 들렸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잠깐만, 저기 혹시 와지하 그 만수르 학생 마이크 지금 되나요? 아, 이게 좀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뭐 예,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지금. <laughs> 일단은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 마지막으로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 무함마드 우스만 아크람 님이십니다.
예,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명대학교 한국언어문화전공 교수님이신 이희영 교수님께서 한국 상명대학교의 참여 인원을 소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한국 학생들은 지금 이제 그 대만국립정치대학교 학생들하고 하는 학생이 9명이 있고요. 그리고 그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 학생들과 언어문화 교류를 하는 친구들이 3명이 지금 돼 있어서 총 12명이 지금 참가를 하고 있어요. 뭐 우리 학생들도 제가 호명하면 간단한 인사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카메라를 켤 수 없는 상황이라도 좀 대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먼저 강고은 학생입니다. 예.
들리시나요?
예.
안녕하세요. 한국언어 문화전공 2번 학번 강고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고민경 학생.
안녕하세요. 한국언어 문화전공 2학년에 재학 중인 고민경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다음으로 예, 김예슬 학생.
네, 안녕하세요. 한국언어 문화 부전공하고 있는 4학년 김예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이동 중인 것 같은데 우리 김태훈 학생. 예, 간단하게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언어 문화전공 김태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노현빈 학생은 지금 일이 있어서 좀 참여를 못했고요. 그 다음에 이현재 학생.
안녕하세요. 한국언어문화전공 4학년에 재학 중인 이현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전예울 학생.
안녕하세요. 한국언어문화전공 4학년 재학 중인 전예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지윤희 학생.
네, 안녕하세요. 한국언어문화전공 다전공을 하고 있는 2학년 지윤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황정진 학생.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언어문화전공 2학년인 황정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파키스탄 국립 외국어대학교 학생들과 같이 할 학생들인데요. 우리 이수아 학생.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언어문화전공 18학번 이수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박남웅 학생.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언어 문화전공 4학년 박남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서수빈 학생도 지금 일이 있어서 그 접속을 좀 못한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그 상명대학교 학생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언어문화 교류회 참여 인원 소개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언어문화 교류회 운영 방식 및 조 구성 안내입니다. 진행 방식과 참여 인원 조 구성에 대한 내용은 상명대학교 한국언어문화전공 교수님이신 이희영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좀 뭐 제가 이렇게 기술을 하면서 아직 수정 안 된 내용도 좀 있긴 한데요. 일단은 그 운영 기간은 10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 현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 이후에 각자 이메일로 이제 좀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어떤 방식으로 그 언어문화 교류회를 진행할지 학생들끼리 정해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각 대학교들도 마찬가지지만 상명대학교 학생들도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 이제 다다음 주부터 시작이 돼서 이제 실제로 할 수 있는 기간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서 그 예전에 이제 시간으로 이게 정했었는데 한 5번 이상씩 그 언어문화 교류를 이제 진행을 하면 되고요. 뭐 시간은 이제 각자 알아서 그 시간을 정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5번 이상은 좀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뭐 10번을 하셔도 되고 20번을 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이제 그 언어문화 교류일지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모임한 내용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좀 적어주시고, 그리고 화상으로 아마 그 진행을 할 텐데 줌이라든가 뭐 구글 미트를 사용하거나 다른 걸 할 수도 있을 텐데요. 일단 뭐 화면 캡처 하시고 어떤 내용 진행했는지 내용을 간단하게 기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매주 20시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횟수를 이제 5번 하고 이제 시간 제한은 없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언어문화 교류일지 작성은 한국 학생들하고 파키스탄 학생하고 대만 학생들이 함께 논의해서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작성한 내용은 대만은 임유희 선생님께 제출하면 되고 이제 파키스탄은 에흐트샴 후세인 선생님께 제출을 하고요. 한국 학생들은 저에게 이메일로 제출을 하면 되는데 이제 12월 31일 날 종료니까 이제 12월 31일까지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1학기 때 진행을 할 때도 언어문화 교류회가 끝나고 성과보고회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활동을 했는지 뭐 다 함께 공유한다는 그런 의미로 1월 달 중에, 내년 1월 달이 되겠죠. 내년 1월 달 중에 날짜를 잡아서 언어문화 교류회 성과보고회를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때도 역시 1학기 때와 거의 비슷하게 상장이라든가 이런 것을 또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기 위해서 또 어쩔 수 없이 뭔가 순위를 좀 정하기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이제 뭐 파키스탄 선생님, 에흐트샴 선생님, 후세인 선생님하고 대만의 임유희 선생님과 서로 계속적으로 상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성과보고회도 하면서 또 여러분들 모두에게 또 상도 나가면서 또 상장도 받을 수 있는 또 그런 기회 또 제공하려고 하니까 뭐 각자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안 해도 되니까 일단은 만나는 것에 의미를 두고 또 대만 학생과 파키스탄 학생은 또 문화도 교류하면서 그 언어를 좀 더 숙달하는 그런 방향, 그리고 서로의 문화를 알려주면서 또 각각의 나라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사실들을 알면서 좀 친숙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한 번의 기회가 될 수 있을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후에 뭐 궁금한 사항들이 있을 때는 뭐 임유희 선생님이나 저나 에흐트샴 후세인 선생님께 문의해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바로 이어서 제가 할까요? 예, 예, 그 조 구성을 했는데요. 일단은 이제 우리 그 상명대학교하고 대만 국립정치대학교 학생들 조 구성을 했습니다. 아마 제가 자료를 미리 줘서 아마 확인은 좀 했을 걸로 보여지는데요. 강고은 학생하고 이제 종문희 학생, 그리고 고민경 학생과 황운원 학생, 그리고 김예슬 학생, 또 대만의 임지아 학생, 그리고 이제 김태현 학생과 종우동 학생, 그리고 노현빈 학생하고 노정 학생. 오늘 이제 노현빈 학생이 참석을 못 해가지고 아마 이메일로 주고받으면서 아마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예울 학생하고 이제 양사 학생, 그리고 지윤이 학생하고 허영유 학생, 또 황정진 학생하고 유선원 학생, 이렇게 대만국립정치대학교하고 상명대학교 학생 이렇게 조가 구성이 됐고요. 또 파키스탄 국립외국어대학교 학생하고 조 구성은 이수아 학생하고 수마일 파티마 학생이 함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박남웅 학생하고 이제 무하마드 우스만 아크람 학생이 이제 함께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서수빈 학생도 오늘 참석을 못하였는데 그 와지아 만수르 학생하고 함께 조를 구성해서 이제 언어문화 교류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메일이 들어간 파일을 드렸기 때문에 서로 이메일로 처음에는 이제 그 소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화면으로 어떻게 만날 건지 아니면 뭐 카톡이라든가 이런 SNS 상으로 뭐 연락을 하셔도 되니까 그래서 서로 좋은 방식으로 하셔가지고 예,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언어문화 교류의 운영 방식 및 조 구성 안내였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2022년 2학기 온라인 언어문화 교류회에 참석해주신 교수님과 학우 여러분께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언어문화 교류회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언어문화 교류회를 통해 즐겁고 또 유익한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사회를 맡은 상명대학교 한국언어문화전공 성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잠깐 <laughs> 저기 우리 이제 한국언어문화전공에 이제 새로 오신 김지윤 선생님이라고 계신데요. 오늘 컴퓨터 사정이 안 좋아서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참석하셨는데 제가 잠깐 까먹고 말씀을 못 드렸네요. 우리 김지윤 선생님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예, 오늘 다들 고생하셨고요. 예, 오늘
예, 선생님, 그럼 끝나기 전에는 혹시 학생들한테 질문하실 거 있으면은 일단 질의응답 시간 좀 가지도록 할까요?
네. 예, 그것도 괜찮겠네요. 저 그 생각을 못했네요.
예, 혹시 예, 언어 문화 교류에 대해서는 혹시 궁금하거나 아니면은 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방금 그 이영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신 부분을 다 이해를 하셨는지, 저희 <laughs> 대만 학생들이 다 이해를 하셨나요? 예.
그럼 제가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중국어로 이렇게 진행 방식에 대해 뭐 1분 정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语言交流会呢，总共只要进行最少5次就可以了。那这个5次呢，由你跟对方来共同决定要讨论什么主题。那最后呢，所有的人都要参加成果发表会。我们会在成果发表会当天呢，决定谁是1、2、3名跟这个其他的这个顺序，可以决定名次。对，那有关于这个有没有什么样的问题吗？那韩国学生的这个联络方式呢，我们已经昨天还是前天的时候已经寄信给各位了，所以如果有问题的话，可以再随时提出来。
예, 그리고 저희
예, 그러면
잠깐만요. 우리 파키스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상당히 좀 처음이라서 좀 어색하기도 하고 할 텐데 좀 나중에 한국 학생들하고 이메일 좀 주고받으시면서 한국 학생들하고 이제 소통 이렇게 대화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함께 하다가 보면은 예, 잘 해결될 거라고 봅니다. <laughs> 파키스탄 학생들 같은 경우에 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 예, 말씀하시죠.
예, 그러면 질문하실 거 없으면은 예, <laughs> 저희 학생들이 다 일을 하셨습니다. 한국어 워낙 잘하셔갖고 제가 그냥 예, 추가로 이렇게 설명드린 것뿐입니다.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예, 그러면 뭐 우리 사회자도 있긴 하지만 오늘 다들 고생하셨고요. 그리고 오늘 이후에는 이제 여러분들의 시간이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예, 서로 협동해서 예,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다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오리엔테이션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